오늘 이야기 지금 이거 스토리 이거 나온 김에 쭉 한번 이어서 해볼게요. 그거 있잖아요. 민주당 측에서 주장하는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해서 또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하는데, 이재명이 이 대법원에서 유죄 취지의 이 파기환송으로 원심으로 돌아가게 됐는데, 이게 쉽게 말해서 이거 2심 판사들이 좀 못 배운 애들이고 잘 몰라. 얘들이 법을 잘 몰라. 그래가지고 무죄를 때린 거니까 유죄로 다시 가져와, 이거잖아요, 상황이. 근데 이런 부분에 대해서 민주당 좌파 측에서는 뭐라 그러냐면, 뭐 7만 페이지의 분량의 내용을 왜 다 읽어보지 않고 9일 만에 졸속으로 재판을 하느냐, 뭐 이런 얘기를 해요. 그리고 대법원에서 하는 심리는 이게 뭐냐면 사실 관계에 대한 심리가 아니고 어떤 절차에 대한 심리거든요. 그러니까 어떤 핵심 내용만 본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법 해석에 대해서 중대한 오류가 있는지에 대해서만 판단을 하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모든 내용을 다 볼 필요가 없어요. 1심하고 2심에서는 법 해석에 있어서 어떤 오류가 있었길래 이게 해석이 1심이랑 2심이랑 갈렸나 이런 거 보고 바르게 판단해가지고 알려주는 역할을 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내용을 길게 볼 7만 페이지 9만 페이지 볼 필요가 없어. 그리고 이 내용이 뭐 그렇게 어려운 게 있는 것도 아니잖아요. 여러분들 이거 몰라요? 이재명 이 선거법 위반에 대해서? 이게 정치에 대해서 잘 모르고 일부러 찾아보지 않더라도 조금만 뉴스를 보고 알더라도 이 내용에 대해서 일반 시민들에게 다 공개가 되어 있는 거예요. 이재명 이 선거법 위반에 대해서, 이 구라를 친 거에 대해서 길게 볼 것도 없는 거야. 그러니까 이 사진을 뭐 크롭해가지고 확대한다거나 이게 조작한 거냐 아니냐 그 부분에 대해서 그것만 판단하면 되는 거고, 또 국토부한테 이게 협박을 받은 거냐 안 받은 거냐 이것만 판단하면 되는 거야. 이 두 가지만 보면 되는 거야. 왜냐면은 1심이랑 2심이랑 여기서만 갈렸기 때문에 나머지는 볼 필요도 없어. 그러니까 1심에서는 유죄를 줬는데 왜 2심에서는 무죄를 줬어? 왜 그렇게 되는 거지? 1심, 2심 누가 잘못한 거지? 이 부분에 대해서만 정확한 판단만 내려주면 끝나는 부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사실관계에 대해서는 우리가 알 필요가 없는 거야. 앞에 내용에 대해서는. 이런 내용을 가지고 사법부가 정치에 개입을 했다 뭐 이러면서 대법원장을 탄핵한다 뭐 이렇게 설치고 있는데, 이게 내가 아까 얘기했잖아. 대법원장 탄핵한다고 이게 설치기잖아? 그럼 재명이 표가 떨어지는 거야. 오히려 계속. 이게 사법에 개입을 한 게 아니라 불필요한 어떤 비용을 줄이는 그런 행위가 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대한민국에서는 어떤 유력 대선 주자가 대통령 후보로 등록하기 전에 굉장히 의견이 어떤 분분하고 잘못하면 감옥에 가가지고 대통령이 당선이 되자마자 선거를 다시 하게 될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이잖아. 그러니까 이게 교통정리가 좀 필요한 거죠. 그래가지고 무죄를 주든 유죄를 주든 빨리 해야지 이런 리스크를 치르지 않고 대선을 치를 수가 없는 거잖아요. 아니, 대통령 재명이가 대통령 당선이 됐어. 그런데 유죄 떴어. 100만 원 이상 떴어. 그럼 감옥 가잖아. 그럼 조기 대선 다시 해야 돼? 대선에 대한 비용이 이게 얼마나 어마어마하겠냐고. 그러니까 그거를 대법원에서 정리를 해줘야 돼. 그러니까 이거를 이런 식으로 정치 개입했다고 이야기하기 전에 이 선거법 위반에 대해서 먼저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 사람이 어떻게 했기 때문에 지금 여기까지 왔는지. 이게 1년 정도면 끝날 재판이래. 근데 이거를 내용 증명을 보내면 뭐 폐문부재다, 이사 갔다 뭐 이지랄하면서 그냥 연락 안 받고 나 거기 없어요, 나 지금 나무젓가락 맞아가지고 병원 갔어요 막 이렇게 해버리고 외국 갔다고 구라치고 선거 유세하러 갔다고 구라치고 재판도 반복적으로다가 막 불출석하고 이거 하나 가지고 3년을 끌었다는 거예요. 1년이면 끝날 걸 가지고. 아니 이재명이가 야 네가 그렇게 떳떳하고 무죄면은 그냥 재판 받으면 되잖아. 아무런 죄를 안 지었는데 왜 그렇게 빼고 3년이나 도망다니고 그랬냐? 난 윤석열도 똑같이 그렇게 생각해. 지금에 와서야 그렇게 생각을 하지만 윤석열도 지가 그렇게 떳떳하고 당당하고 그랬으면은 아니 그냥 재판 받으면 되잖아. 아니 수사 받으면 되잖아 공수처한테. 그거 그냥 개꾹 죽이고 뻗팅기고 있다가 공수처가 뭐 경찰 특공대네 뭐 스와트네 뭐 UDT네 다 끌고 들어가니까 그때서야 뭐 토스트 붙여주다가 하하 국민 여러분 뭐 이지랄하더니 저 잘 다녀오겠습니다 하고서 그때서야 기어들어간 거 보면은 지가 유죄라는 걸 아는 거야. 그것처럼 재명이도 지가 그렇게 떳떳하면은 야 안되겠다, 내가 이거 사법 리스크 때문에 대통령 선거에 나갈 수가 없네, 야 빨리 이거 끝내야겠다 하고 재판을 받았으면 되잖아. 지가 유죄라는 걸 알기때문에 법의 심판을 안 받고 법의 심판대에 오르는 것을 거부하고 배짱 부리는 거예요. 자기가 대통령이 되고 싶으면 법의 심판대에 빨리 올랐어야지. 그게 지가 이런 리스크를 지고 싶지 않았고 그렇게 떳떳하고 아무런 죄가 없었으면은 재판 받았으면 되는 거 아니야. 누가 질질 끌으라고 한 적 없다라는 거야. 자기가 유죄고 캥기는 게 있으니까 3년이나 도망다니다가 이제 대통령 선거까지 나온대. 그러면은 대법원 입장에서 야 이거 범죄자인데 이거 대통령 선거 나가가지고 조기 대선 치러야 되네. 이게 사회적으로 비용이 얼마나 크냐. 어마어마한 사회적인 비용이 발생할 거기 때문에 우리가 빨리 신속하게 이 친구에 대해서 빨리 재판을 내려주자. 이제 이렇게 된 거예요. 아니 내가 지금 상식적이고 합리적인 이야기하는 거 아니야? 그렇기 때문에 이 대법원장은 아주 훌륭한 사람이지, 똑똑한 사람이지. 이 재판을 미뤄가지고 만약에 대통령 당선되고서 이거 재판 나와서 막 결과 나와서 막 어떻게 됐어? 이게 질질 끄는 이유는 뭐예요? 캥기니까 그러는 거야. 지가 지은 죄가 있으니까 사법부에서 나오라고 출석 요구해도 도망다니고 연락 안 받고 째고 그러는 거지. 성열이랑 똑같아요. 성열이 형도 그거 뻗팅기고 도망다니고 자기가 탄핵당한 거 알았던 거야. 어? 자기가 그렇게 검사 생활하면서 그런 인생을 살았는데 그거 모르겠어? 촉이 있지? 야, 나 이거 재판 받으면 좆되는구나. 공수처가 나 수사하면 좆되는구나. 이제 알았겠지. 그러니까 관저 안에서 장외농성한 거예요. 자기 지지자들한테 결속하게 하고 결집하게 하고 편지 보내고 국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지랄 떨고 감옥 가가지고 나오면서 이지랄 떨고 뭐 아 이지랄하고. 그게 윤석열도 똑같은 거예요. 윤석열과 이재명은 똑같은 거야. 그래서 이게 뭐 대통령 경호처한테 방탄받으면서 집에 숨어가지고 유튜브 라이브나 하고 정치질이나 하고 공수처한테 강제로 끌려나갈 때까지 안 가고 뻐딩기고 토스트나 헤쳐먹고 계란말이 헤쳐먹고 나라도 같이 말아쳐먹고 그러고서 동영상 하나 올리고 구속당한 거 아니야. 재명이도 지가 그렇게 당당하고 아무렇지도 않으면은 지발로 겨나가가지고 수사받고 조사받고 재판 받으면 되잖아. 사법부가 족밥이냐? 아니 대통령이 되고 싶은 자가 그거를 나라가 법이 우스워? 조지나 뱅뱅 법이 그렇게 우습냐고. 그러니까 이제 윤석열이 그렇게 개패듯이 쳐맞고 탄핵당하고 감옥 갈 위기에 처해졌으니까 그 칼날이 이제는 검사와 판사와 이런 칼날이 이재명에게 향하는 거야.
왜 그러냐면 국민들이 보고 있어. 야, 윤석열도 저렇게 감옥 갔는데 이제 재명이 차례지? 이제 재명스 타임으로 우리가 이렇게 지켜보고 있는 거야. 어떻게 하는지 우리가 똑똑히 두 눈으로 바라본다? 이러면서 지켜보고 있는 거라니까? 국민들이 그거 가만히 있을 것 같아요? 이거 투표로 응징합니다. 중도층들이 투표로 응징해요. 이거 가만히 안 있는다고. 뭐 세상에 개딸들이랑 윤어게인만 대한민국 국민이야? 아니야. 저 같은 이런 중도층도 국민이야. 이런 사람들이요. 민주당에서 괜찮은 인물 나왔네? 투표해줘. 저 국힘에서 괜찮은 인물 나왔네? 투표해줘. 이재명만 아니었으면 이번에 대선 그냥 무난하게 민주당에서 대통령 가지고 가는 거라고. 원래 그냥 김부겸이나 뭐 이런 그냥 만만한 사람 아무나 나왔어도 그냥 대통령 당선된 거야. 아니 이재명 이거 대통령 되고 싶다는 자가 이렇게 정치질로다가 사법부에 대해서 탄압을 하고 3년 내내 그냥 도망다니고 사법 정의가 죽었다 그러고 윤석열이 탄핵당했을 때에는 사법 정의가 살아있다 그러고 지들이 불리할 때는 사법 정의가 죽고 지들이 유리할 때는 사법 정의가 살아있냐? 하나만 해라, 하나만 해. 어? 그러면서 무슨 정의를 우리가 이렇게 바로 세우려고 하니까 대법원이 뭐 누구를 편들어준 것처럼 이야기하고 대법원장을 탄핵하겠다 하고 어떻게든 대통령이 돼가지고 이재명 방탄법을 만들어가지고 이렇게 하는 거를 국민들이 다 같이 두 눈 뜨고 보고 있어요. 지금 캐스팅보트에 있는 사람들은요, 투표로 보여주지 굳이 이렇게 말로 안 해요. 법은 최소한의 도덕이라는 말이 있잖아요. 법은 최소한의 도덕이라는 말이 있단 말이야. 이런 법이라는 걸 수호하지도 않고 지키지도 않는 자가 이제는 전과 오범이 된 이런 사람이 어떻게 대통령을 할 수 있냐는 말이지. 법을 조수로 보고 지네 집 개새끼만도 못하게 법을 여기는 사람이, 여러분들 어떻게 이런 민초들이, 일반 사람들이 저기 법원에서 검찰에서 수사 받으세요, 조사 받으세요, 재판 받으세요 하면서 송달이 오고 이러는데 여러분들 쌩깔 수 있습니까? 소환조사 여러분들 쌩깔 수 있어요? 일반 사람들은요, 경찰이 전화만 하도요 가슴이 벌벌 떨려. 두근두근 한다고. 경찰서만 가도 경찰이 옆에 이렇게 순찰차만 지나가도 어씨 내가 무슨 죄 지었나? 이렇게 생각한다고 일반 사람들은. 근데 이재명이라는 새끼는 이게 뭐 별 4개나 달고서도 이 새끼 눈 하나 깜짝 안 하는 새끼야. 대통령이 될 놈인데 대통령이 될 사람이 이렇게 법을 우습게 봐서야 되겠어? 헌법을 수호해야 되는 대통령인데 이렇게 우습게 법을 생각하는 사람이 대한민국의 대통령이 된다라는 게 말이 되냐는 얘기야. 내가 하고 싶은 얘기는 이런 사람이 대통령이 된다라는 거는 대한민국의 어떤 국격을 떨어뜨리는 그런 일입니다. 말도 안 되는 거라고. 아니 내 얘기가 틀렸으면 나한테 돌을 던져라. 그렇잖아. 세상에 이렇게 법을 조수로 알고 우습게 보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내가 봤을 때는 윤석열하고 이재명만큼 대한민국의 법을 조수로 알고 우습게 알고 지 좆주무르듯이 그렇게 주무르는 새끼들은 내 세상에 태어나서 처음 봤네. 그렇기 때문에 이재명이는 이거는 진짜 이 폐급 인간은 대통령 선거 이거 후보로 나온다 추대된다는 것 자체가 나는 진짜 이게 아이러니고 세계 3대 불가사의야. 어떻게 이런 사람이 대통령 후보에 나와. 무죄인 거를 입증하고 나오라고 이 병신 새끼야. 아니 어떻게 그런 범죄자가 대통령을 헌법을 수호하지도 못하는 법률도 안 지키는 사람이 길 지나가다가 침 뱉는 경범죄만 저질러도 우리는 야 이거 나 회사 취업하는데 문제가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을 한다고. 여러분들 경찰서에 가고서 여러분들 별 달아본 적 있어요? 여기 계신 분들 중에 인생에 별 달아본 적 있는 분이 계세요? 손 한번 들어보세요. 내가 어디 감옥에 가가지고 또는 내가 어디 뭐 벌금을 받는다거나 과태료를 냈다거나 뭐 어떤 처벌을 받아본 경험 있는 사람 얘기해봐. 이게 보통 사람들은요 검사님 만날 일도 없어. 보통 사람들은요 경찰서만 가도 벌벌 떤다고. 어떻게 그럴 수가 있습니까? 이 법을 대하는 태도가 재명이는 이게 안 된다라는 거야. 어떻게 이 법을 그렇게 조수로 보냐고. 이게 재명이가 대통령이 되면은 이 나라가 그냥 아사리판 개판이 되는 거예요. 나는 그 조국이 그 재판을 받는 것도 그렇고 문재인이 지금 뭐 검찰이 수사를 들어가고 조사를 들어가고 이제 그런 거에 대해서도 그러고 이명박이 그렇게 검찰한테 경찰한테 그렇게 하는 것도 그렇고 재판에 뭐 지연하고 이런 뭐 국회의원들 있잖아. 말도 안 된다고 생각을 해. 하나의 입법기관으로서 국회의원이고 하나의 입법기관으로서 대통령이고 참모고 이런 사람들이 국가에서 그렇게 너 수사하고 있고 조사할 게 있는데 너 빨리 나와가지고 출두해가지고 조사받고 수사받아라 이러는데 그거를 막 뻐딩기고 안 나가고 막 그 지랄을 한단 말이야. 나는 이거에 대해서 정말 받아들일 수가 없습니다. 아, 국힘이든 민주당이든 똑같아요. 이걸 어떻게 받아들일 수가 있느냐는 말이야. 그냥 범죄 사실 범죄 이력이 있으면 그냥 다 나오지 마 좀. 또는 아직 지금 뭐 기소돼가지고 그런 수사 중에 있는 그 또는 이거 재판받을 일이 있으면 나오지 마 좀.